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내용은 그물 형태의 gradient, tool 이름이 mesh라고 불러요. 축구선수 메시가 아닙니다. 정식 이름은 Gradient Mesh. 자, 여기 tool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그물이 있는데요. 여기 gradient 바로 옆에 있어요. Gradient를 하라고 한다면 가장 친근한 애가 gradient니까 가장 단순한 이걸로부터 많이 출발을 하죠. 그리고 항상 이걸로부터 출발해요. 그 다음에 이건 swatch고 이건 gradient. 예, 와서 원형을 타입에서 gradient 타입에서 radial 골라봤고요. 그리고 느낌이 너무 좋은데 이 부분이 조금 밝고 이쪽이 음영으로 어둡게 꾸미고 싶어요. 이마라고 가정해보고, 요때 이 tool을 gradient 요 tool을 눌러가지고 이 센터를 이렇게 막대기를 움직여서 보통 이렇게 잡아주죠. 찌그러진 모양이라던가 돌기 위에 올릴 때 요게 찌그러진 gradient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형상에 맞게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그라데이션이 너무나 잘 들어갔어요. 어때? 근데 색깔을 좀 바꿔줘야 되겠죠? 그쵸? 선택해 놓고 얘를 찍고 얘를 더블 클릭. 그러면 색깔을 이 중에 고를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컬러 칩으로 따로 뽑아내는 게 있냐. 선택했다는 가정하에서 요거 찍어 놓고 eyedropper로 Shift 키 누르면서 요렇게, 요거 찍어 놓고 eyedropper로 Shift 키 누르면서 요렇게, 이렇게 해서 일반적인 컬러를 지정해 줬습니다. 단색이 원래는 제일 좋아요. Solid color가. 저 mesh 한번 해보자. Mesh. 자, 예. 자, 이렇게 해주면 둘이 옆 칸에 있으니까, 야, mesh, 넌 뭐 하는 거야? Gradient 했던 애는 절대 쓰시면 안 되는 게 mesh인데요. 반대파예요. 반대파. 요걸 찍고 난 다음에 대상 이렇게 마디 부분에 이렇게 십자형 모양이 좀 보여지고요. 클릭해주면 블랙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gradient만은 진짜 피하셔야 됩니다. Gradient만은. 여기 이 사이에 타점을 <clears throat> 얘라고 생각해서 찍어보도록 할게요. 중심으로부터 mesh로 전환한 다음에, 자, 일단은 자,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예, 자, 그러면 여기 중심으로부터 한 2분의 1 지점, 이게 약간 4분의 1 지점에 Mesh 포인트를 한번 제가 찍어 볼게요. 중심으로부터 요 정도 되는 부분, 그렇죠. 위, 위, 위. 그래서 반지름 뭐 그렇게 하면 좀 그런데 탁 찍어 볼게요. 요걸 여러분 저기 저 뭐 범죄 영화나 뭐 테러리스트 이런 거로 생각해서 얘를 테러리스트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위를 막아주세요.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잘못 찍으면 이렇게 이중으로 선이 생기니까 이렇게 보셔가지고 얘 위를 포위망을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요 밑에도 어딜 내려가려고 여기도 포위망을 짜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으로 도망가면 안 되겠죠? 사과 같은 표현할 때 들어가고 나가는 부분은 이렇게 기준으로 해놓고 그물을 이렇게 짜주셔야 됩니다. 이쪽 어딜 도망가려고. 자, 근데 이걸 따라 하시게 되면 얘가 제일 중요한 장면이고요. 나머지는 이제 필요하다면 여기 밑부분을 한번 책임질 만한 공간을 좀 이렇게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가 사과 만들긴 딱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 욕심을 내자면은 테두리도 누실 수가 있겠고요. 자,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얘입니다. 얘. 예. 그리고 혹시 이중이라도 이렇게 선을 그리시게 되면 이 선을 undo가 제일 좋은 방법인데 알아두세요. 여기 이중에 있는 선을 지우게 되면은 그 마디가 다 사라져요. 가로 세로가 사라져 버립니다. 잠깐만. Undo, undo. 어우, 그 점만 주의하세요. 막 만든 애를 찌워버리면 관련된 선들이 가로 세로가 없어지기 때문에 다시 공사를 하셔야 돼요. <laughs> 자, 여기가 타점이었고 이 기준으로 해서 위 막아버리고 아래 막고 좌우도 막아버렸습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애만 얘가 분명하다면 얘로 해주셔도 되고, 요럴 때 다른 곳을 찍어 놓고 여기가 중심이야 이렇게 찍어 주시면 얘만 선택이 돼요. 자, 근데 여기 선택한 애는 왜 이렇게 애들이 다 상하좌우로 이렇게 막아놨냐? 이 컬러는 동일하게는 워낙 자연색 자체가 픽셀이 많기 때문에 여기 찍어 놓은 포인트 부분을 요거 필 컬러를, 필 컬러지 스트로크 컬러 없다니까. 맞습니다. 더블 클릭해 주셔가지고 피커를 통해서, 컬러 피커를 통해서 현재 컬러보다 조금 진하게 한번 줘볼게요. 블랙 말고 한 요 정도 한번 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이씨, 왜 나만 이렇게 반점이 생긴 거예요? 예, 요 부분에만 점을 넣기 때문에 컬러가 나온 거고요. 자, 지금 선택한 점을 아래로 그냥 방향키, 예, 하얀색 화살표지만 방향키를 아래로 이렇게 내려볼게요. 요 정도가 낫겠지? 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이 대상이 이쪽으로 가면서 이쪽 포위망이 막혀지면서 이상한 곡선이 나오게 되고, 예, 이거는 이제 Bezier curve의 응용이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빈 곳을 찍어 보겠습니다. 아니, 여기가 왜 푹 들어갔지? 아, 타점을 조금 위를 찍었으면. <laughs> 토마토인가? 아니면 너무 움츠러들게 했나? 아, 미안. 예, 원래 너무 움츠러들게 했네요. 그러니까 안 건드렸다면 그치. 여러분 안 건드시는 게 좀 좋겠네. 요 정도까지만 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깔이 이쪽으로 자유롭게 표현하고 이쪽으로는 곡선으로, 이쪽으로는 구석에 쏠리다 보니까 이상한 듯한 사람으로 친다면 콧구멍이라던가 이상한 표현이 이 안에 이루어졌습니다. 요거는 잠가 놓으시고 컨트롤 2. 예를 들면 요런 막대가 들어가 있다. 막대는 그냥 네모난 걸로 한번 해볼까요? 아니면 펜 툴로 직접 묘사해도 될 것 같은데 약간 저런 막대가 들어가 있다. 예. 이렇게 이 라인 좀 단순해야 돼요. 요런 느낌은 어떨까요? Alt 눌러주고 클릭. 예, 요 표현 방법, Bezier curve를 잘 표현하는 건 아니지만, 자, 요렇게 해서 Alt 눌러주고, 예, 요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 뭐 다르게는 뭐 여러분들 쉽게 쓰셔도 되죠. 이렇게 해서 찍어주시고 outline view 컨트롤 Y로 놓고 보여드릴게요. 와, mesh line이 보여갖고, 예, 여기 곡선을 이렇게 만들어 갖고, 네, 여기가 이렇게 하는 것도 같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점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느냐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자, 지금 보이는 애들은 한쪽에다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따가 잠겨져 있는 사과를 좀 꺼내 놓으면은 걸릴 것 같으니까 레이어를 따로 두시거나, 컬러가 없잖아. 예, 컬러는 기존에 있는 여기에서 eyedropper를 이용해서 뽑아 보도록 할게요. 다 픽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컬러가 다 틀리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건 아니다. 저는 요걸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원래 따로따로 작업을 하시는 건데요. 여기도 mesh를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Mesh. 아유, 이래서 싫어요. 이래서 싫어요. 이게 라인이 워낙 복잡하다 보면 이렇게 지들이 커브를 꾸며주는데 막 꼬입니다. 막 꼬여. 꼬이고 꼬입니다. 그래서 봐, 아까 그것도 있었잖아요. 예, 바로 이 친구인데요. 이게 얼마나 점이 복잡하냐에 따라서 모양이 좀 틀리는데, 지금 아주 단순하게 만든 형상이었죠. Mesh로 다시 시도해 볼게요. 중심에 클릭. 그나마 이게 난데? 그러니까요, pen tool의 기교로 만드신 것보다는 정석대로 만드시게 되면 mesh 라인이 더 꼼꼼하게 나옵니다. 예, 형상 자체가 아마 틀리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비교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Y. Wow, 훨씬 더 낫다. 기본인 pen tool의 연습의 기본인 가운데만 커브가 생성되고 바깥쪽은 다 딱딱하게 한 것과 이렇게 만들고, 이런 건 작업하기 너무 힘들어요. 자, 그런데 이건 왜 만들었냐 하면 거기다가 이제 슬쩍 껴놓을 걸로 컨트롤 Y 준비한 거였고, 자, 라인을 만들고 난 다음에는 점들을 수정하는 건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mesh 작업 전에 깔끔하게 해주시면 좋겠고, 필요하다면 뭐 S를 눌러서 크기를 이렇게 오므리게 한다거나 펼치게 하는 방법도 좋을 수도 있어요. 해당된 점들만 선택해서 제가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쪽에도 점이 나와서 싸우겠네요. 이게 mesh로 인물이나 이런 걸 묘사하는 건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최소로 작업하시는 게 좋아요. S 넓힐 수도 있고요. S는 스케일의 단축키죠. 이것도 괜찮아요. 예, 괜찮고요. 컬러만 이제 밑에 부분만 좀 어둡게, 밑에만 어둡게 줘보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하얀색 화살표로 점들을 선택했고, 아마 여기서 차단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자, 컬러를 알 수가 없고 알 수 없다고 나오죠. 그리고 eyedropper로 기존에 있는 컬러를 찍어주면은 컬러를 지가 인식을 해요. 묘하죠? 자, 그 다음에 더블 클릭, 요거보다 좀 짙은 색깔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mesh가 어느 선까지만 표현되고 이 선은 넘질 못했네요. Eyedropper 예, 이렇게 좀 불규칙해 보이는 모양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해주세요. 있잖아. 작업할 때는 항상 기본이 되는 컬러 칩을 준비해 놓고 작업하는 거야. 알았어요. 여러분 컬러 칩을 제가 계속 보여드리긴 했는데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제가 따로 준비해 봤습니다. 유사한 색깔들의 컬러의 집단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두 개의 그룹을, 두 개의 따로따로 된 object를 blend의 단축키 Alt Ctrl B, Ctrl Alt B, 그리고 blend tool 더블 클릭해서 이게 색 단계를 단순하게 전 5단계로 한번 바꿔볼게요. 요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색깔을 정할 때 하시면 컬러 찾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는 거죠. 어때? 글쎄요? 거기서 거긴데? 이쪽 라인 따라서 eyedropper 여기까지 합시다. 예, 여기까지. 아유, 여기 좀 빛 주세요. 빛 주는 거 좀 어려운데요. 여기 Shift 누르면서 하고 있습니다. 뛰어넘었네요. 여기. 그러니까 점 하나, 둘, 세 개마다 다른 fill color를 넣는다. 아, 만들어 놓은 게 없다. 예, 만들어 놓은 게 없어서 eyedropper로 한번 찍어주고 이거보다 좀 밝은 색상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색한 mesh가 독특해 보이는 모양을 좀 만들어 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작업하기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이 mesh 작업이 모든 걸 주게 되면 걔로부터 딴 애들도 다 그렇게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약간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만, 예, 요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동그랗게 따로 만들어서 위에다 얹어줘야 돼. 일이 일을 만드는 거야. 예, 뭐 사람 아니면 사물 표현하게 되면 다 그렇게 묘사를 해야 돼요. 그래서 힘들어요. mesh는. 이렇게, 예, 막대기 같네요. 그래서 mesh를 다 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예, object를 더블 클릭하면 공간으로 따로 들어가고, 예, 이렇게 object, ellipse 공간으로 들어갔으니까 딴 애들한테 방해 안 받고 작업을 해도 되겠죠.
그리고 작업은 작게 하시는 건 좋진 않아요. 작업을 할 때는 좀 크게 그려서 작게 줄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신 겁니까? 예, 개체를 더블 클릭하면 그 속으로 들어간다. 예, 이렇게 하면 방해 받지 않습니다. 그만하자. 여기까지만 하자. 예, 그리고 요거는 아무리 해도 얘로 한번 훑어야 될 것 같은데요. 요렇게 락보단 편한 방법으로 컬러를 알 수 없으니까 역시 eyedropper로 요거보다는 좀 진한 걸로. 네, 자, 진짜 똑같이 묘사한다는 건 어렵지만 그룹 주고요. 여기 이렇게 빛나는 듯한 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예, 원래는 안 하시는 게 좋은데 실제 사진 같은 느낌을 준다는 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너무 극사실적인 표현은 안 하시는 걸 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만 줄게요. eyedropper로 찍어주고 녀석들보다 진한 걸로. 아니면 여기 안에서도 우리들이 얘를 좀 따라하고 싶다 한다면 여기 찍으셔도 중간 색깔로 얘들을 적용할 수도 있어요. 비슷해. 비슷해. 약간 광채가 있는 윗부분이 약간 들어가고 싶다. Mesh로 작업하는 건 너무 힘들고요. 일단은 요 정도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과 모양이랑 약간 유사하게 좀 보이게 꾸며봤는데, 자, 네, 자, 컨트롤 A 모두 잠가주고, 원래 이제 세밀한 부분들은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묘사할지 모르겠지만, 자, 컬러로만 잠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의 두께, 광채, 예, 광채. 선이었는데 오브젝트의 expand를 통해서 선이 아닌 형태로 그냥 오케이. 그래 놓고 여기 있는 애들의 뭐 형상을 좀 다르게 꾸며보시거나 아니면 자르거나 지우개로 지워버리거나.
네, 자르는 게 편하신 분들은 나이프로 자르는 것도 괜찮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불필요한 부분들을 지워주고 요만큼도 나이프로 한번 해볼게요. 예. 예, 뭐 손으로 하셔도 됐지만 제가 뭐 선이었던 애가 지금은 선이 아니다, 이런 걸 한번 증거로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예. 다양한 툴을 갖고 쓰기 때문에 손이 원래 많이 가요. 그래서 그나마 제가 아주 단순하게 애들을 좀 바꿔 보여드리고 있는데, 예, 제 작업하는 게 좀 어렵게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죠? 예, Gaussian blur를 주려고 준비해 봤어요. 여러분 간단한 펜 툴로 그려놓은 선도 괜찮으니까 이런 장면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얀 색깔로 선을 주고 fill color 말고 stroke color. Stroke를 통해서 두께를 좀 주고, 자, 이 두 개가 Gaussian blur가 되면 사과 위에 있는 광채 같은 느낌이 일부가 좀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자, 둘을 같이 싸서 이펙트의 블러의 Gaussian blur를 제가 한번 처리해 보겠습니다. 아니, 선이었던, 그렇죠. 필 컬러, 예. 아, 물론, 예, 제가 약간 걷는 거지만 이런 거는 차라리 이게 더 나아요. 이 안에 mesh로 꾸미시는 것보다. Gaussian blur의 수치를 제가 보면서, 미리 보면서 농도를 조절하고 있습니다. 어우, 너무 퍼지면 좀 이상하고. 오케이. 예. 자, 요거는, 예. 어째 좀 쉽다 했네. 기조이. 쉬었다가 갑자기 어려워졌네요. 네, Gaussian blur 수치를 다르게 주실 때는 제가 원하는 건 요 정도가 좀 좋겠네요. 너무 블러 현상이 너무 심해서 잘 나타나진 않는데.
예, 그래서 mesh에 대해서 이제 보시는 부분들을 다 mesh로 꾸민다는 건 어려운 일이고 Gaussian blur 많이 이용하십니다. 그리고 아주 단순한 예로 좀 보여드리자면 그냥 이렇게 타원 하나 그리시고 선으로 일정한 두께를 갖고, 그렇죠. 이렇게 일정한 두께를 가지시고 제가 여기 하얀 빛을 넣어보려고 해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역시 이펙트 절반이 약간 포토샵에서 보는 필터 같은 느낌이죠. 블러의 Gaussian blur. 예, 요거 의외로 많이 써요. 그러니까 글쎄요. 요렇게 해서 여러분 농도껏 적당하게 주시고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퍼질 때 네모난 현상이 좀 보여요. 그리고 순서는 있으니까 순서는 얘가 가장 최근의 거지만 다음 걸로 이렇게 돌려준다거나 하면 이런 모양으로도 사과 위에 있는 광채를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나쁘지 않죠? 예. 자, 이거 네모는 mesh를 짜는데도 아주 쉬운 모양인데요. 뭐 mesh라고 할 게 있나요? 이렇게 뿌려주고 뿌려주고, 예, 요렇게 뭐 시작과 끝나는 부분 안 겹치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겹치는 부분이고 이렇게 하면 안 겹치면서 옆에다가 라인을 추가해 줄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만 좀 걸어 볼까요? 요거는 어둡게, 잠깐 이 컬러 칩을 좀 크게 놓고 좀 봐야 되겠네. Mesh의 친구가 있어요. 오브젝트에. 아, 그래요? 예. 여기 일부의 점을 요걸로 찍어서 eyedropper로 찍어야 되겠죠? 아, 여기까지는 와야 되겠네요. 예, 확실히 느껴지시죠? 광채도 좀 줘야 될 것 같다. 이 광채는 이쪽 소속인데 여기까지는 와야 되니까 이걸로 딱 들어간다면 어떤 느낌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아, 그럴듯하네. Make with Warp. Warp로 만들어라 이런 뜻인데 단축키가 있어요. 이게 뭘 말하는 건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ake with Warp. 자, 이거는 포토샵에서 보는 그 워프 텍스트랑 좀 비슷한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일단 제가 컨트롤 T 대문자로 변형을 하고 난 다음에 보여드려 볼게요. 이거 글자. 아, 맞아. 글자. 그 다음에 이건 선.
자, 선의 색깔을 디폴트로 놓고 보여드려야 되겠다. Fill color는 없이. 글쎄요, 로고 같은 데서 많이 보는 걸로 포토샵에 많이 활용하고 있는 그런 메뉴이긴 한데, 이 세 개의, 그쵸? 글자와 위아래에 있는 선을 선택해 놓고 Make with Warp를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단축키가 Control Alt Shift 누르면서 W. 글쎄요. 오, 예. 단축키가 통했네요. Arc. 이건 많이 보던 건데, Rise 있습니다. 여기도 있는데 이게 Object라는 메뉴 속에 Make with Warp, 네, 들어가 있는 모양이 똑같이 존재하네요. 보셔가지고 예, 여기 뭐 적용할 만한 대상이 있는지 보셔가지고 뭐 flag라던가 wave라던가 이런 걸 한번 제가 적용해 볼게요. 글씨가 휘네요. 찍어 놓고 Control Alt Shift 누르면서 W. Wow, 왜 뭐 flag 누르면 국기가 바로 되네요. 글씨만 해당됐던 포토샵에 비해서 상당히 예, 뭐 유연성이 있죠. 유연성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만들어진 애는 자세히 보면은 mesh거든요. 어떻게 이게 mesh라는 걸 증명, mesh입니다. Mesh. 그래서 mesh랑 연관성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예요. 잠깐만. 글쎄요. 지금 같은 경우는 예. Bezier curve가 여기 같이 들어가 있네요. 얘를 선택해 놓고 Bezier curve를 이렇게 당겨주니까 어때? 국기가 펄럭거리는 듯한 느낌. Wow. 예, 예, 멋지네요. 예. 이게 바로 Make with Warp였습니다. 글씨에다가도 할 수도 있고, 일로 와봐라. 그림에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더블 클릭하면, 더블 클릭 하신다거나 하면 안에 들어가서 내용을 좀 일부는 바꿀 수도 있어요. 뼈대 보기 Control Y로 눌러보면 Make with Warp Good. 선은 좀 빼주고 빈 곳을 더블 클릭. 아니, 예, 수정까지. 더블 클릭. 원래는 이런 형상인데 여기다가 독일. 그러니까 독일이 이제 저라고 써야 되니까 여기다가 G E R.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envelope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더블 클릭하면 그 안에다 추가를 해줄 수도 있고, 독일은 사과를 했다. 예. 이야, 멋지다. 예, 멋집니다. 자, 이게 바로 Make with Warp. Mesh로 만든 모양인데 이게 이렇게 휘어져 있는 이런 모양 만들기 너무 힘들어서 바로 Warp 만들기, Make with Warp를 하려고 데려와 봤습니다. Control Alt Shift S, Shift Alt Control S, 뭐 어디나 똑같으니까 눌러볼게요. 오! 잠깐만. 바로 그냥 형상이 나오는데, 그래, 바로 이걸 쓰면 돼요. Frag 말고 arc로 할까요? Arc. 예, 뭐 여기가 좀 좁아진 것처럼 해볼까요? Bend로 덜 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진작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좀 부드럽죠? 그 다음에 요 끝은 여기 distortion 부분을 이쪽이 휠지 저쪽이 휠지 모르겠지만 반대쪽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거야. 이거. 그래, 여기가 푹 들어간 부분, 튀어나온 부분. 야, 이게 박스를 만들어서 하는 게 더 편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더 휘게 할까? 그렇지. 요 정도 휘면 어떨까? 야, 이게 그걸로 처리한 거였습니다.